안녕하세요. 샤이닝아트입니다. 오늘은 유화물감으로 작약을 그려봤어요. 그동안 수채물감, 뭐 아크릴물감 되게 다양한 여러 재료로 꽃을 그려봤었는데 어, 유화물감으로 이렇게 복잡한 꽃을 그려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이제 배경 칠하는 거는 이제까지 해왔던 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들어가고요. 대충 음, 하늘색으로 스케치를 해줍니다. 꽃을 저는 세 송이 그릴 건데요. 왼쪽이랑 오른쪽 앞쪽에 있는 건 좀 큰 꽃, 그리고 저 뒤로 작은 꽃 하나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. 그래서 그 공간을 남겨두고 일단 배경을 칠을 해줍니다. 기름을 살짝 찍어서 물감을 섞어줍니다. 너무 많이는 아니고 조금만 찍어주세요. 그래서 꽃의 가장 밑색을 일단은 한 번씩 발라줄게요. 다 똑같은 색으로 하면 약간 꽃잎이랑 꽃이 구별이 안 갈 것 같아서 약간씩 그 안에서 색깔 변화를 좀 주면서 제일 밑색을 칠했어요. 물감을 한번 바르고 또 넓은 붓으로 약간씩 펴주고 그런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해준 다음에 꽃잎을 한 장 한 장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? 음. 대강의 모양을 잡으면서 잎을 하나씩 그려갑니다. 꽃잎을 그리는 방식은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<laughs> 제가 좀 약간 모르겠는데 어, 안쪽으로 약간 휘말려 들어가는 부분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짙은 색으로, 그리고 꽃잎의 가장자리 부분은 약간 하얀색으로 그렇게 남기면서 꽃잎 한 장 한 장 구별을 해주면서 제일 밑색을 지금 칠해주고 있어요. 나중에 그냥 덩어리로 칠하면 어디가 어딘지 좀 구별하기가 힘들어서 점점 그림을 그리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아예 저렇게 꽃잎 한 장 한 장 구별해가면서 그 안에서 색깔 변화를 줘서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. 근데 작약꽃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사실 약간 어렵긴 했어요, 그리면서. 옆에 꽃도 동일합니다.
약간 짙은 색으로 꽃잎의 경계를 구별을 해주고 색깔을 펴서 그 안쪽까지 펴주고, 아무튼 그 꽃잎의 경계 부분은 다 진한 색이에요. 얘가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벌어진 부분도 있고 안쪽으로 휘말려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, 제가 설명하기도 <laughs> 어렵네요. 얘가 조금. 아무튼 동일한 거는 안쪽으로 휘말려 들어가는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살짝 해서 꽃의 입체감이 조금 들게 그렇게 한다는 거. 그리고 적당히 들어간 다음에는 수술 부분들을 조금씩 그려줍니다. 저는 밝은 색으로 한번 그 수술 모양을 잡고 그 주변으로 다시 진한 색들로 살짝 넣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그림을 그렸어요. 어, 뭔가 수술을 넣으니까 조금 더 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그죠? 아까는 이게 뭔가 꽃을 그린다고 하는데 대체 얘가 뭘 하고 있나 그런 느낌이었는데, 수술을 그리고 꽃잎을 하나하나 조금씩 더 들어가니까 점점 더 꽃 같아 보이는 것 같아요. 제 눈에만 그런가요? <laughs> 아무튼 복잡한 꽃이지만 최대한 어떻게 쉽게 하는 걸 보여주려고 지금 그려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붓으로 자꾸 색깔이 안 올라갈 때는 저렇게 나이프로 한번 올리면 색깔이 온전하게 올라가거든요. 그렇게 한 다음에 살짝살짝 펴줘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그려주면 조금 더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수술 부분에도 하얗게 조금 더 밝은 부분을 찍어주고요.
가장 진한 색깔도 찍어줍니다. 거의 점을 찍는 식으로 수술은 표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른쪽 꽃도 밝은 부분을 일단 올려주고요. 꽃의 끝부분이에요. 저런 것들이 꽃잎의. 밝은 부분을 한 다음에 붓으로 펴서 자연스럽게 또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. 어두운 부분도 진한 어두운 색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펴서 그라데이션을 해주고요. 약간 왼쪽 꽃하고는 색조를 조금 다르게 주고 싶어서 너무 같은 색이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계속해서 꽃의 안쪽으로만 진한 색을 넣어줍니다. 하얀색으로 경계 부분을 조금 더 표현했습니다. 테이프를 떼볼게요. 음, 근데도 약간 좀 부족한 부분들이 보여서 조금씩 보완을 하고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편안한 날 되세요.